아, <laughs> 밤에 워싱턴에서 자전거 야경 투어 시작하고 있습니다. Trip with a Bike에 신청을 했는데 워싱턴에서 제일 하고 싶더라고요. 자, 한번 세 시간 달려보겠습니다. 야, 뒤에 보면은 야, 오벨리스크가 보이고 바로 그죠, 포토맥강이 보이면서요. 저 사이에 백악관도 보입니다. 제 바이크 투어를 하고 있는데 제 제퍼슨 Memorial, 야, 석양이 지고 있고 Memorial. 워싱턴에 있는 memorial 중에서 가장 큰 게 프랭클린 대통령의 memorial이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 가장 긴 재임 기간이기도 하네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장애가 있어서 수영을 많이 해서 water가 또 그의 인생에 아주 중요한 거라서 이렇게 그런 의미로 또 이렇게 water가 있다고 하기도 하고 one, two, three, four term을 했다고 하는데 각각마다 이렇게 제이 어, 세계대전과 공황을 겪은 뭐 프랭클린 대통령 memorial 한번 보죠. 여기는 이렇게 마틴 루터 킹 링컨 Memorial에서 I have a dream을 연설했던 그의 그 memorial이고요. 어, 생긴 지가 이제 십 년, 십오 년 됐구나. 이천십일 년에 만들어졌으니까 가장 최신에 만들어진 memorial이라고 합니다. 가볼게요. 근데 아무도 도와준 사람이 없어서 정치인 중에서 오래 걸렸다고 하네요. 여기는요, 한국전쟁 추모하는 곳입니다. Freedom is not free. 야, 세계 이 차 대전과 베트남 전쟁 사이에 한국 전쟁이 잊혀진 전쟁이라고 표현하던데 참 우리에게는 정말 큰 상처인데, 그죠? 볼게요. 찬찬히. 칠 분 준다. 칠 분 가이드가. 야, 가이드 시간 많이 줘야 되구나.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저도.
Army of the Potomac until eighteen sixty-three. Uh, what's more interesting about that speech
자, 저는 베트남 War Memorial에 와 있고요. 어, 이십 년 동안 미국이 전 세계 전쟁에 참여한 유일한 전쟁이기도 하고 처음 오 년은 미국 사람들도 전쟁을 하고 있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어, 투링킹 사건을 의해서 알려지면서 반전 시도 일으키기도 했고요. 지금 memorial은 스물한 살의 어린 여대생이 디자인한 작품이라고 하네요. 여기는 베트남 War Memorial입니다.
자, 이 차 세계대전의 승리를 또 기념하는 memorial입니다. 저는 가장 이쁜 memorial 보이기도 하고, 저게 링컨 기념관이 보이기도 하고, 저 어, 여름에는 이렇게 분수도 틀어주고 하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애들이 뛰어놀고 물장구 치고 하라고. 왜냐하면 승리했으니까. 우리는 미국이니까. 야, 야, 워싱턴 Monument에 왔는데요. 오벨리스크입니다. 야, 에펠탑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가장 높은 빌딩이기도 하기도 했었고요. 지금 또 있고 뭐 단일 구조로는 가지 freestanding으로는 가장 크다고 하는데 정확한 기준은 모르겠어요. 다 marble로 만들어졌고 대리석인데 다 이 지역에서 나온 거랍니다. 색깔이 조금 다른 게 만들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갖고 중간에 공사가 중단되고 marble이 없어서 다른 지역의 marble을 가져오고. 오늘 마지막이었고요. 여기가 백악관입니다. 저희 거의 아홉 시 반인데 이제 투어가 마칩니다. 안녕.